지금 무인기 대응을 놓고 지난 정부하고 지금 현 정부의 조금 뭐 갈등 양상이라고 할까요?
국무회의에서 군의 대응 태세 부족을 지적하며 문재인 정부 때인 2017년부터 드론 대응 훈련이 전무했다는 점을 언급했습니다.
우리 군의 대비태세와 훈련이 대단히 부족했음을 보여주고 또 더 강도 높은 대비태세와 훈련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여실히 확인해 준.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그런 말씀을 하신 이후에 팩트체크를 이제 국회에서 해봤습니다.
네.
이제 국방부의 입장 발표도 나왔고, 실제 우리나라에서의 이 무인기 대응 그 준비는 2010년부터 이미 오래전부터 이제 시작됐고, 그래서 저는 이 전 정권이든 구정권이든 어느 한 정권이 이건 다 우리가 한 거다 이렇게 저는 하면 안 되고요. 이거는 국방이라는 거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이어달리기 식으로 계속 오는데.
아니, 근데 저는 사실은 이 부분에 있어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 지난 5년에 판문점 선언이나 9·19 남북군사합의로 사실은 훈련을 못하게 했어요. 지금도 사실 뭐 저 비무장지대 부분에 있어서는 못 띄우게 되어 있기 때문에 띄우느냐 마느냐에 대한 논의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난 5년 동안 뭐 정말 우리는 철저하게 무장해제가 됐는데 이게 대문 다 열어놓고 콩 하나 달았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문재인 대통령은 그 말씀하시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이제 이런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이야기예요, 이야기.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뭐 지난 정권에서 뭘 했냐라고 먼저 얘기를 한 그 부분에 대한 이제 그 대꾸로서 이 얘기가 나온 거거든요. 사실상 니들이 사용한 거 우리가 옛날에 해놓은 거야. 이렇게 얘기가 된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싸움이 유치해져요.
아니, 그거는 이야기가 아니라요. 그동안의 문재인 정부 5년 동안의 대북 정책의 원칙이었죠. 기본 원칙. 그래서 사실은 9·19 남북군사합의는 저는 그 판문점 선언도 그렇고 결국은 우리한테만 의무를 강요하는 거예요. 북한은 하나도 지키는 것도 없고 북한에게 의무를 강요하는 게 없습니다. 북한에게는 그냥 선언일 뿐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미 예견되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 가지 그냥 말씀 한 가지만 드릴게요.
근데
우리 아들이 군대 갔다 작년도 왔는데 휴전선에 있었어요.
휴전선에 대공포들이 있습니다. 대공포에서 충분히 고지에 있었으니까 넘어올 때 쏠 수가 있었던 상황이에요. 근데 9.19 합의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넘겨보낸 거야. 그러니까 대대급 훈련을 했는데 연대급, 사단급 제병 훈련은 하지 못했대요.
네.
2018년도부터. 정말 뭐 9.19 합의가 나쁘다. 이 논리를 떠나서 만약 넘어오는데 우리 상공을 지나가는데 쏠면 되는데 이게 여기서 총을 쏠 수 없으니까 그냥 날아와서 김포로 들어오고 서울로 들어온 거예요. 넘어와서 1, 2km만 지나오면 아파트 단지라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종합적으로 좀 on the table에다 놓고 이제 볼 때가 됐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제가 윤석열 정부가 잘하고 있다는 게 비례 대응 원칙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건 뭔가면 우리가 불필요하게 북한을 자극하거나 먼저 공격할 필요는 없지만 우리를 향해서 위해를 가했을 때는 한 것만큼 되돌려준다. 이런 원칙을 딱 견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경제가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비례 대응을 하면서 소모된 군사적 자원을 바로 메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북한은 자원이 대단히 제한적입니다. 올해 70발 지금 미사일 쐈죠. 돈으로 계산해 보니까 우리식으로 계산해 보니 한 8천억 원. 8천억 원이라는 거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면 거의 8억 불에 해당한 돈을 북한 금고에서 우리가 날려버린 거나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례대응 계속해서 북한이 가지고 있는 군사적 자원을 소모시키는 것도 평화를 유지하는 한 방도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